아, 만났었잖아, 유이.
이렇게 입시를 준비해야 됩니다.
와, 나 진짜 감동.
이십오 학번 화이팅!
우리가 지금 치킨을 다 먹고
오.
원래 그런 용도지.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거 그 이빨 어, 어.
진작에 켰었어야 되는데.
진대 중이에요.
주정컨 주정.
진대중.
아, 진지한 대화 중?
<laughs> 네, 진대.
야, 입술 바른 거 봐.
야, 뭐냐?
아, 나 우리도 바르자.
뭐야?
쌤 영상
오케이.
야,
찍는다고 입술.
야, 입술.
저희 입술 바르고 올게요.
아!
아, 정말 못 말려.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쌤, 진짜 친정집 온 것 같아요. 저 나중에 결혼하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쌤한테 청첩장 줘야지, 결혼하게 되면. 너희들 결혼식 가야지.
저 쌤, 저는 쌤 돌잔치 갈게요.
그래, 돌잔치 와. 언제가 될진 모르겠다만 다 같이 여행 가도 재밌겠다. 엠티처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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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박 오일 해야 돼.
연주 먼저 와라.
아, 오케이. 감사해요.
이거 뭐야? 아니, 이 포스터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뚜껑 어디 날라갔어, 이거?
아니, 원래 파데를 바르는데 약간 이건 수정 화장용. 아, 뭔 느낌인지 알지?
야, 근데 이거 떨구면 얘 뽀뽀 맞고 떨구면 어떡해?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는 거야, 이거?
그래서 항상 약간 이렇게 꽂아 있어.
미치겠다, 정말.
가방 이렇게 안에 꽂아 있어. 약간 그런 공간이 꼭 있어.
아.
입장했어요.
안녕하세요.
다시 시작.
시작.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옮기지 말아야 된다.
절대.
네.
이 감성 포기 못해.
근데 이 감성, 에포 감성,
어.
그니까.
어.
솔직히 안 다녀보면 모르는 거.
우리 그랬잖아. 에포 감성 그립다고.
어, 맞아, 맞아.
선배들이 이 얘기 했었는데 그, 그 날씨 막 그 분위기 막 다
그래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주말 분위기.
생각난다고.
온도 습도.
어, 맞아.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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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시간, 내가 다녔던 그 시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만의 이 분위기가 있지.
네.
가면 가면.
여기 유이 카페도 잘 되고 있고
어, 맞아,
네.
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진짜 너무 신기했잖아.
왜, 왜?
아, 만났었잖아, 유이.
아, 맞아. 나도
여기도
유이.
만났어.
만났어?
야, 우리 보러 왔자.
어.
쌤 저희 진짜 가면 안 돼요, 엠티.
인솔 깃발 들고 다니는.
아.
에어포유.
자, 따라오세요.
민주루.
윤선이 빨리 와!
네. 와, 대박.
아, 완전 웃겨.
아,
나랑 강민주랑 진짜 그냥 얼굴만 봐도 눈물 나.
진짜?
아, 진짜?
진짜. 우리, 우리, 우리 약간 우리 눈물즈야, 우리 눈물즈.
그러지 마.
눈물의
헐.
어, 너무 고생해서 그래.
맞아요. 너무 열심히 했어, 우리.
맞아. 맞아.
맞아.
아, 못 돌아가요, 저는.
근데 후회 없이 했어, 우리 다.
어, 난 후회 없어.
후회 없어. 그리고 제일 기억에 남아.
응.
그때가.
어, 나.
이렇게 입시를 준비해야 됩니다.
너무 잘해. 옛날에 유튜브 했었어요.
학원 다닐 때?
이 영상 있어요.
고일 때, 고일 때.
아, 그래?
네.
아, 너무 웃겨요.
학교 홍보 영상 같은 거 올리고 틱톡 지금 지웠죠.
지금은 어디 갔어? 윤선이 이런 거 잘할 거야. 연애 상담 유튜버.
아니, 아니, 아니.
아!
환승연애 리뷰.
이별 고민 사연 읽어주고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오!
조언해주고 엄청 잘할 것 같아.
어.
어, 인정?
어.
어? 좋은데?
오.
어?
쌤 지분 있다? 지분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쌤 지분.
<laughs>
<laughs> 윤선이는 그 푸사 있잖아, 선글라스.
어? 뭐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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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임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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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보라.
임보라?
그러면 너밖에 생각 안 났어?
오, 오, 오.
맞다.
쌤 봐봐, 잘 기억하지?
와, 나 진짜 감동.
푸사를 기억합니다.
대박.
부산을 기억합니다.
이게 켜나쌤입니다.
파이팅! 다 기억해요.
소름 돋았어.
지금.
이게 되네?
야, 나도 기억 안 났어.
에어포유 오면 쌤이 이런 거 다 기억하세요.
대박이다, 진짜.
진짜. 사소한 거 다.
좀 잘 기억하지?
네.
야, 나도 놀랬어 지금.
진짜.
너 그거 옛날이잖아.
응, 응.
초반에 극초.
엄청 옛날.
완전 극초반.
옛날에 쌤이 피자 사주실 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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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이벤트장이 켜나쌤.
어.
이쁘다고.
연성대에는 진짜 쌤 팬이 진짜 많다니까요.
아니, 수가도
누구냐고.
쌤 조예현 학원
장난 아니야.
누구야?
있어요. 조예현.
조혜연?
조예현.
예현?
네.
예현아. 학원 오면 쌤이, 아, 오늘은 선물 줄 게 없다.
애연이 보고 있니?
학원에 선물이 없네. 다음에 민주 오면 쌤이 넘겨서 보내줄게.
<laughs> 너무 좋대요 쌤이.
진짜 진짜?
어.
헐.
너무 고맙다 진짜.
진짜 찐팬인가 보다.
진짜 질투난다, 걔네들.
아!
아, 인정. 아, 저 질투나.
<laughs> 질투하지 마!
나 진짜. 근데 애들 진짜 너무 다 착한 것 같아요.
응, 응, 응.
음.
아니 그 에포만의 그 뭐라 감성?
와, 맞아, 맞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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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유해,
우리 에포
맞아.
유하.
상이 있다고.
저희 에포상이에요.
에포스가 있어.
맞아요.
야, 빨리 꽃받침해.
에포상들. <laughs> 꽃받침. 둥글둥글하고, 아, 그러니까 얼굴이 둥글다는 게 아니라
맞아.
아, 약간, 어, 아, 맞아, 맞아, 어,
성격이 모난 게 없어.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진짜 다 착해.
어, 다 착해.
맞아.
너무 다 착하고.
다 착해.
진심.
어, 진짜.
맞아.
아.
진짜 그런 것 같다, 진짜.
응.
열정적이고.
저는 진짜 선배들 너무 사랑해요.
음.
<laughs>
어, 쌤 진짜 효은 언니.
맞아, 선배들 너무 좋아.
쌤 진짜 효은 언니 진짜 저
효은 언니.
아니, 너 진짜 효은 언니,
맨날 저, 저 정신적 지주 효은 언니예요,
오.
효은 언니
진짜.
저 주기적으로 연락해요,
너무 사랑해요.
아니,
맨날
진짜.
저 효은 언니 없으면 진짜
만나잖아요.
얘들아, 근데 우리 진짜
못 살아.
네.
선후배 간 이게 짱짱하다. 왜냐면
맞아,
맞아, 맞아.
하는 순간 언니, 언, 누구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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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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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에이, 맞아.
진짜 효은 언니.
효은 언니.
나 진짜 저 진짜 효은 언니 없으면 저 진짜 못 살아요.
야, 한, 한 명씩 다 언급해드려.
효은 언니.
한 명씩 다 언급해야 돼, 진짜.
효은 언니, 보은 언니, 채연 언니, 채연
나는 효은 언니.
진짜 이제는 너네 차례네.
언니, 민주 언니 이러면
윤선 언니!
야, 나도 적응이 안 돼.
아, 저는 민주 언니?
윤선 언니?
윤선 언니!
언니.
교수님이 저한테 계속 맥스봉이라고 부르세요.
아, 귀여우셔.
미스봉이었다가 미스봉 얘기해보자 이러다가 갑자기 매점에 가셨는데 맥스봉? 먹으면서 막 제가 생각한 맥스봉
아, 나 맥스봉 보니까 봉순이 생각났대요.
저는
야, 사랑 아니야, 그거?
아니, 그래도 기억을 엄청 하시네,
<laughs>
어, 진짜 잘해주세요.
이름을 다.
아, 효은 언니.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이게 다 효은 언니야?
울겠다.
근데 올라오셨는데.
지금 쌤만 모르는 얘기.
나름 이 트렌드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 선생님인데.
아, 너무 쿠다사이 너무 웃겨.
맞아.
아, 나 그거 너무 좋아, 내 중.
동생이 너무 핫하지. 쿠다사이.
어?
에포 쿠다사이.
그다사.
우리 이거라도 해야 되는 거야? 위, 위, 위.
아, 이거 쌤, 이거.
아, 선생님, 솔직히, 에이, 솔직히 선생님.
아, 뭔지 알아.
아니.
다나카가 부른 노래예요, 다나카.
아, 진짜?
야래 야래. 뭔 말이 나겠지?
근데 춤이 어렵다.
이거 어려워요.
쉬운가?
아니야, 쉬워요.
은근 박자 맞추기 어려워.
은근 쉬워. 아! 어, 잠깐만, 잘하시는데?
아니, 벌써 안 하셨어. 뭐야, 쌤?
어, 뭐야?
이거 못하면 바보 아니야?
어, 이거 뭐야, 바보야.
뭐야? 아니, 이상하야.
너무 귀여워. 이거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아, 찍어야 돼.
너 근데 진짜 완전 유명해졌다.
아, 이게 쌤, 쌤 이제 혼자서 집에서 중독되시는 거 아니야?
야, 야, 맞아.
그럴 만해.
아, 근데 진짜 쌤 약간 진짜 제이의 엄마.
어, 맞아. 나 진짜 제이 엄마.
나 진짜 내 작년에 함께 했던.
진짜.
나도 나 맨날 말하잖아
어, 어, 맞아. 내 어,
나 엄마보다 더 자주 봤어.
쌤한테.
어,
힘들면 가장 먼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생각나는 사람.
진짜 딸 같아.
음, 치열했다.
전 진짜 쌤 없으면 못 버텼어요.
아,
근데 이거 쌤한테 한 오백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음.
그래, 이게 얼마나 진심이면.
맞아.
그치.
아직도 생각나. 다 그 힘들었을 때 마지막 수업이랑.
응, 맞아.
아,
음. 아, 맞아. 그때 영상도 있잖아.
코털 다 쓰니?
네, 저 면접 볼 때 그거
네, 저, 저.
네.
맨날 들고 다녔어요.
저거 맨날 그 앞 부적 물통이라고
어, 맞아.
어, 혹시
맨날.
약간 부정물통이었어.
더 필요하면 말해.
어, 어, 진짜요?
남았어. 어.
근데 나 그거 들고 가면 또 애들이 탐낼 것 같아.
에포, 에포 물병이야?
어, 애들통이잖아!
진짜 질투하지 마, 너네들.
어? 하나, 둘, 셋. 됐어.
이게 항공과의 실체다.
잘하는데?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얘네도, 얘네도. 뽀삐 뽀삐 뽀삐.
구다사이. 후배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저희가 소분했거든요. 짜잔.
짜잔.
저희 되게 착하죠?
영상 한 번만 켜주면 안 돼?
홍수정 구다사이.
뭐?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십니까.
멘탈 강한 즈.
맨, 맨강즈.
울보즈. 울보 차트에.
그냥 에포 일상인데, 완전.
응, 그러니까.
이십오 학번 화이팅!
오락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 할 수 있다, 구다사이.
야, 나 진짜 무서워, 이제. 할 수 있다고 가사 있어,
에어포의 장점.
에어포의 장점은
저는 소수정예와 분위기요.
저는 현아쌤이 무한한 관심이 진짜 솔직히 이건 어느 학원에서도 일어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어, 맞긴 해.
진짜 선생님은 예를 제가 과장을 하자면 제가 눈썹 한 개 뽑잖아요? 그것도 알아보세요. 진짜.
사실 제 코털 개수도 아세요?
어, 아니 근데 솔직히 사실 그래요. 사실 그러시긴 해요. 제 모공이 얼마나 뚫렸는지 아시고.
응.
근데 그거 진짜 맞긴 해.
아, 그, 그 더럽긴 해.
어, 근데 진짜 그 정도야, 진짜.
자, 윤선희 씨는요?
저는 다이어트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여기 와서 십구 킬로그램 뺐거든요.
십구 진짜 뭐야.
어, 윤선 씨.
아, 저는 선생님의
뭐가 제일
냉주.
관심이요. 진짜. 선생님 덕분에
맞아.
눈물즈였거든. 아니, 뭐라고? 눈물 아니고 울보즈
어, 울보, 우리 저희 울보즈.
진짜 저 많이 울었어요.
거였거든.
저 이상학번 진짜 현아쌤 없었으면 진짜.
어, 근데 그걸 현아쌤이 잡아주셨어요.
아이들.
쌤 선물.
아니야, 아니야. 민주야, 가져가서 먹어.
야.
아니,
못 들고 가요?
저 못 들고 가요.
야, 인사드리자.
진짜.
저 나.
먹었어, 너희들?
네, 저희 먹었어요.
조금?
먹어, 또 먹어. 또
아니, 괜찮아요. 저희
아니야,
먹어, 또 먹어.
괜찮아요.
물려요, 물려요. 뭘 물려?
여기서 질려버린 듯한 말투인데, 윤선아?
아, 저희 나
야, 쌤 진짜 다음에 또 불러줘요. 저희 진짜.
진짜지?
원래 저희 저, 저저번 주였나?
진짜 너무 가족 같아요.
그때 수정이랑 세이랑 설아랑 올려 있었는데
우리 이제 가족이지 뭐. 어. 어.
맞아요.
쌤 저는 뭐 불러만 주면 가족이
우리 가족이지 뭐.
진짜 저 진짜 너무 가족 같아요.
진짜 아니 근데 음 저희 진짜 막 끝날 때 저 화이팅 하세요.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 애들 다.
제발 잘 가길 바랄게요. 그래서 저희 진짜 에포 애들만 응원해요.
맞아. 맞아, 내 맞아. 내가 F만 응원한다 했잖아.
아 맞아 맞아.
F만 잘 돼.
맞아.
잘 가요. 잘 가요. 진짜 다 잘 됐으면 좋겠다.
눈물즈.
울보즈 울보즈.
애들이 진짜 너무 고생했다, 우리 에포즈.
에포즈.
<laughs> 진짜 고생했다.
예! 쌤 진짜 쌤 하루하루 너무
불러주세요.
진짜.
고생했어. 진짜 쌤 마음.
아, 쌤 연성대 불러주세요.
의자를 또 정리하는 저 어머나 세상에. 빨리 가 그냥. 가. 고생은 쌤이 할게. 가. 가 가 가. 그냥 제발 가. 빨리 가. 가 가 가. 안녕 이젠 가. 아, 안녕 안녕. 화이팅 또 봐. <laughs>